안녕하세요. 달란트 투자입니다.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이번 주에도 내주 실적을 발표하는 미국 주식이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되는 그러한 주식은 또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12월 둘째 주 실적 발표 종목들의 리스트입니다. 총 8개를 선정을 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 먼저 브라운 포맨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제품명은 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잭 다니엘이라는 양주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회사죠. 미국 최대의 주류 회사로 위스키, 데킬라 등을 만듭니다. 오토존은 애프터마켓 자동차 부품 및 액세서리를 제조하는 업체예요. H&R 블록은 글로벌 세무법인으로 미국, 캐나다, 호주에 진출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세무법인이 상장한 케이스는 없죠. 미국에는 워낙 종목이 많다 보니까 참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춘 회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도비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워낙 유명한 종목이기 때문에 포토샵, 프리미어 등 소프트웨어를 제조하는 회사고요. 캠벨 수프는 미국 가공식품 회사입니다. 다양한 제품을 만드는데 이름처럼 캠벨 수프가 주력 제품입니다. 우리나라로 친다면 농심이 회사명을 새우깡이나 신라면으로 사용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코스트코 홀세일은 말씀 안 드려도 워낙 다양한 분들이 우리나라에서도 이용하고 있는 창고형 할인 매장이죠. 브로드컴은 반도체 fabless, 즉 설계하는 회사인데 주로 통신칩 관련 반도체를 설계를 합니다. 룰루레몬은 스포츠 의류회사예요. 캐나다에 소재지가 있는 회사인데 주로 필라테스복, 요가복을 만듭니다. 전 세계에 500개가 조금 넘는 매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여기 투자 매력 점수가 있죠. 이 점수는 배당 매력, 사업 독점력, 재무 안정성, 수익 성장성, 현금 창출력 등 5가지 항목에 대해서 22개의 요인을 분석해서 절대평가로 점수를 매기는 겁니다. 초이스스탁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알고리즘에 의해서 점수를 매기는 것이고요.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죠. 그리고 옆에 상위라고 해서 뭐 상위 7%, 상위 4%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상위 7%라고 한다면 100개 기업 중에 한 7등 정도 된다. 투자 매력 점수가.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단 이 투자 매력 점수는 전망치에 대한 부분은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즉 과거 재무제표로부터 파생된 정보를 가지고 점수를 매긴 것이다. 자, 이 부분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20년 EPS, 19년 EPS가 있습니다. 20년 EPS가 바로 이번 주에 발표될 것으로 예상되는 최근 분기 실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9년 EPS와 비교를 해서 증가를 하면은 전년 동기 대비 실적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시가총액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컨센이라고 해서 이거는 증권사가 예상한 실적 추정치죠. 그래서 이 부분이 최근 1개월간 점점 높아지고 있는지 아니면 유지가 되고 있는지 낮아지고 있는지, 자, 그 추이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되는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보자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최근 컨센서스가 높아지고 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들이 어닝 서프라이즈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오토존, 그리고 코스트코 홀세일, 룰루레몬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토존은 투자 매력 점수가 높지가 않습니다. 한 50점대이기 때문에 실제로 재무제표를 보면 뭐 부채 비율도 좀 높고 재무 안정성에서 약간 좀 낮은 점수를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코스트코 홀세일과 룰루레몬 두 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룰루레몬입니다. 최근 1년간 주가 추이인데요. 200달러대 초반에서 377달러까지 올랐습니다. 뭐 주가가 거의 한 50% 이상 급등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 팬데믹으로 주가가 급락을 했잖아요. 이때 100달러대 한 중반까지 빠졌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봤을 때 2배 이상 저점 대비로는 상승을 했다. 그래서 같은 기간 이 미국 지수의 상승률을 훨씬 웃돈 그런 기업입니다. 실적을 보시면 연환산 실적인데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쭉 증가를 하고 있죠. 그러다가 2020년 들어와서는 살짝 좀 주춤한 모습인데 팬데믹 이슈 때문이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이 의류가 잘 안 팔리다 보니까 살짝 실적이 꺾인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이 룰루레몬의 실적이 동종 업계와 비교해서는 상당히 선방한 편입니다. 이 룰루레몬과 경쟁사로 분류되고 있는 의류업체들은 대부분 다 적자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견조하게 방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 일단 지난 분기 실적을 살펴보면 매출액이 2% 증가를 했고요. 순이익은 23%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 즉 증권사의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를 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살펴보니까 채널별로 이 매출처가 두 가지로 분류가 되거든요. 첫 번째가 바로 직영점 매출, 즉 스토어를 통해서 발생시키는 매출인데 이 부분은 절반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하지만 D2C, Direct to Consumer라고 해서 이 부문 매출이 154.7%나 급증을 했어요.
어느 정도 감이 오시죠? 바로 자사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판매입니다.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직영점 매출이 감소를 했는데 D2C 이쪽 채널을 강화하면서 빠르게 돌파구를 찾았던 것이죠. 그리고 룰루레몬이 판매하고 있는 스포츠 의류, 자, 이게 바로 필라테스, 요가복이라고 했잖아요. 이것이 바로 홈트 수요와 맞물려서 견조하게 또 성장을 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현금 흐름표 한번 살펴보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 잘 유입이 되고 있고요. 주목할 만한 것은 바로 이 투자활동 현금 흐름입니다. 투자활동 현금 흐름이 전반적으로 이 0보다 좀 낮죠. 그만큼 투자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분기에 이 투자활동 현금 흐름의 마이너스 폭이 상당히 커졌죠. 이게 100만 달러 단위인데 500보다 더 밑에 있으니까 최소한 6억, 7억 정도는 지난 분기에 투자활동 현금으로 사용을 했다. 그 의미입니다. 어떤 이슈가 있었느냐? 바로 지난 2분기에 스마트 거울 업체죠. 미러를 5억 달러에 인수를 했어요. 스마트 거울이 무엇이냐? 사용자가 거울 속 화면에 나타난 운동 수업을 따라서 운동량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쌍방향 소통 방식으로 퍼스널 트레이닝도 받을 수 있는 거죠. 헬스장이나 그런 데 가지 않고 이 스마트 거울을 설치를 한 다음에 여기에서 트레이닝을 받을 수 있는 바로 그런 제품을 만드는 업체를 인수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룰루레몬의 비즈니스 모델과 잘 맞는 그런 업체를 인수를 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고자산 회전 일수를 우리 업체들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고자산 회전 일수가 무엇이냐면 물건을 만들면 그게 이제 재고로 남아있죠. 그래서 그것이 팔려 나갈 때까지 걸리는 기간이 얼마냐, 자, 그것을 책정한 것입니다. 의류 같은 경우에는 안 팔리면 어떻게 되죠? 네, 이월 상품이 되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뭐 아울렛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러면서 발생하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가격의 변화입니다. 가격이 뚝뚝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의류 업체들은 이 재고가 점점 많이 쌓여가고, 그렇게 된다면은 결과적으로 이 재고자산 회전일수가 늘어나는 것이고, 이렇게 회전일수가 늘어나다 보면은 이 재고 관련해서 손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고자산 회전일수 추이가 잘 유지가 되는지 이 부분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룰루레몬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뭐 급격한 상승 그런 것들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나중에는 뭐 엄청나게 이렇게 추세적으로 상승한다 라고 한다면 그러한 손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경쟁사와 투자 지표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PER을 보면은 상당히 높죠. 87배. 그런데 이 동종 업계들의 PER 수치를 보면 최근에 다 적자기 때문에 PER이 정상적인 기업이 별로 없어요. 따라서 뭐 룰루레몬의 PER이 높다 하더라도 뭐 경쟁사와 비교해서 높다라고 판단할 상황은 아닌 것 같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뭐 군계 1학과 같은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다음으로는 코스트코 홀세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1년간 주가가 한 20% 정도 상승을 했어요. 자, 실적을 보면은 상당히 실적이 계속해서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매출액의 성장 기울기보다 이익의 성장 기울기가 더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가장 최근 분기에는 이익이 이렇게 솟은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만큼 실적이 좋았다. 이것은 당연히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생필품을 많이 사들였죠, 사람들이. 그래서 사재기 수요가 좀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트코가 배당 부분에서 또 특징적인 것이 있는데요. 이게 코스트코의 분기 배당 그리고 배당 수익률 현황입니다. 평소에는 배당을 많이 안 줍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폭탄 배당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번에도 폭탄 배당을 선언을 했죠. 주당 10달러 정도의 폭탄 배당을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주 전에 이런 뉴스가 나왔죠. 한국에서 번 순이익이 코스트코가 1,055억인데 미국 본사에 무려 2,294억 원을 배당을 했다. 자, 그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재원으로 해서 이 코스트코 주주들한테 이번에도 이렇게 폭탄 배당, 즉 특별 배당을 지급을 했다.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안 좋게 볼 수도 있죠. 이 외국계 회사가 우리나라에 진출을 해서 돈을 다 벌어간 다음에 이 외국계 주주들한테 폭탄 배당을 한다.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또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렇다면은 그런 기업을 욕할 것이 아니라 그런 기업에 투자를 해서 그 과실을 같이 나눠 먹는 그런 식으로도 우리가 대응이라든지 해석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렇게 외국계 회사가 우리나라에 진출을 해서, 즉 외국계 대주주가 우리나라 회사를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케이스가 종종 있거든요. 근데 그런 기업들은 10중 8구 배당을 많이 줍니다. 끝으로 매입 채무 회전일수와 매출채권 회전일수 한번 살펴보겠는데, 매출채권 회전일수는 제품을 판매를 하고 돈으로 회수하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입니다. 상당히 짧죠. 한 4일 정도밖에 안 돼요. 왜냐하면은 어차피 완전히 B2C 사업 모델이기 때문에 현금으로 지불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카드로 결제를 하기 때문에 현금 회수가 상당히 빠릅니다. 매입 채무 회전일수는 물품을 매입하고 그 매입 대금을 지급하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이에요. 근데 이거는 상대적으로는 길죠. 이게 바로 코스트코처럼 대형 유통 업체들에서 나타나고 있는 재무적인 특징입니다. 줄 돈은 늦게 주고 받을 돈은 빨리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전자본, 가용할 수 있는 자금, 이 부분이 풍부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런 기업의 경쟁력이다 라는 것을 여기에서 우리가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valuation을 한번 살펴보면요. 월마트, 타깃, 달러 제너럴 이런 기업들은 PER이 한 20배가 조금 넘습니다. 그런데 코스트코 같은 경우에는 PER이 무려 40배가 넘어요. 즉 동종 업계에 비해서 2배 정도 valuation이 비싼 상황입니다. 물론 그만큼 실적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높은 valuation을 부여하고 있긴 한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비싸긴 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인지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최근 발표한 지분 변동 내역을 보면 원래 코스트코를 상당히 오랫동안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자, 이번에 지분을 전량 처분을 했죠. 사실 왜 처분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은 업계에서 해석하기로는 아무래도 좀 이 valuation이 좀 부담된 것이 아니냐, 자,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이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기업 가치가 상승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valuation이 매력적인 구간이 발생을 한다면 뭐 언제든지 버크셔 해서웨이가 또 매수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주에도 실적 발표가 예상되는 미국 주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종목 추천이 아니라 잘 모르는 미국 주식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하나 알아가는 그런 차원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괜찮은 기업이 있다면 여러분의 관심주 리스트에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